2분기 3,440억 원이라는 충격적인 영업손실로 시장을 공포에 빠뜨렸지만 AI는 바로 이 절망의 순간 9조 원을 투자한 미래 성장 엔진이 깨어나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대표 정유화학 기업 S-Oil입니다. 2025년 분석일 기준 주가 58,900원. 2025년 2분기 실적이 S-Oil의 펀더멘털 악화가 아닌 유가 하락에 따른 일회성 손실이며 오히려 현재 주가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프로젝트인 샤힌의 가치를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S-Oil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S-Oil은 세계 최대 석유기업인 사우디 아람코가 최대 주주인 종합에너지 기업으로 정유, 석유화학, 윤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9.3조 원을 투자하는 샤힌 프로젝트를 통해 전통 정유사에서 고부가가치 화학 기업으로의 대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AI가 분석한 S-Oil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상 가치 및 turnaround value and turnaround 등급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AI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2분기 대규모 적자로 의미 있는 PER 산출은 불가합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약 0.8배. 주가가 주당 순자산 가치, 즉 청산 가치보다도 낮게 거래되는 역사적 저점 수준의 valuation입니다. 목표 주가 AI가 보고서의 valuation 분석을 검증한 결과 12개월 목표 주가는 82,000원. 이는 현 주가 대비 약 39%의 높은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배당 AI가 확인한 바 2분기 적자로 2025년 배당은 최소 수준에 그칠 전망입니다. 하지만 샤힌 프로젝트 완공 후에는 막대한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고배당주로의 복귀가 기대됩니다. AI가 상 등급을 부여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장이 과거 2분기 적자의 고통에만 집중하고 회사가 만들어가는 미래 샤힌 프로젝트의 압도적인 가치를 전혀 가격에 반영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2분기 어닝 쇼크의 진실. AI가 분석한 2025년 2분기 실제 실적입니다. 매출액 8조 485억 원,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7.5%, 영업손실 마이너스 3,440억 원 적자 전환. 이 충격적인 적자의 원인은 본업의 훼손이 아닌 5천억 원이 넘는 비경상적 일회성 요인 때문입니다. 재고평가 손실 및 lagging 효과 마이너스 2,220억 원, 유가 하락에 따른 회계상 손실, 환율 효과 마이너스 1,740억 원, 원화 강세에 따른 평가 손실, OSP 소급 인상 마이너스 1,090억 원, 일회성 원가 부담.
AI는 이 모든 것이 실제 현금 유출이 없는 일시적인 회계상 손실이며 3분기 유가 회복 시 오히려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둘째, 샤힌 프로젝트라는 게임 체인저. 이것이 S-Oil 투자의 핵심입니다. 9.3조 원을 투자한 샤힌 프로젝트는 2026년 완공을 앞두고 있으며 완공 시 연간 최대 2조 원의 추가 영업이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 프로젝트는 최대 주주인 사우디 아람코의 세계 최초 신기술 TCC 적용되는 플래그십 프로젝트로 S-Oil은 기술, 자금 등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어 실행 리스크가 매우 낮습니다. 셋째, 3분기 흑자 전환과 우호적인 시황. 2분기의 악재들은 3분기에는 호재로 바뀝니다. 유가 반등, 정제마진 회복, OSP 정상화에 힘입어 3분기에는 3천억 원 이상의 견조한 흑자 전환이 확실시됩니다. 자, 그럼 AI가 분석한 S-Oil의 투자 매력도와 고평가 및 저평가 여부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상, 가치 및 turnaround입니다. AI 분석 결과 S-Oil은 단기적인 회계상 손실이라는 폭풍우를 지나 샤힌 프로젝트라는 신대륙을 발견하기 직전의 탐험선과 같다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AI는 현재 주가 58,900원와 PBR 0.8배는 최악의 시나리오만을 반영하고 있을 뿐 3분기 흑자 전환과 2026년 샤힌 프로젝트의 거대한 가치를 전혀 담아내지 못한 역사적 저평가 상태라고 단언합니다. 결론적으로 S-Oil은 AI 분석 결과 시장의 공포가 만들어낸 최고의 역발상 투자 기회, 지금은 어둠이 가장 짙은 새벽에 투자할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가치 및 turnaround 투자자의 경우 PBR 0.8배라는 역사적 저점 valuation과 샤힌 프로젝트의 잠재력에 주목해야 합니다. 2분기 어닝 쇼크로 인한 주가 하락은 적극적인 분할 매수 기회입니다. 3분기 흑자 전환을 확인하며 2026년 샤힌 프로젝트 완공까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유하는 전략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1차 목표 주가는 82,000원 39% 상승 여력입니다. 안정지향 투자자의 경우 샤힌 프로젝트의 공정률이 90%를 넘어서고 시운전 관련 구체적인 계획이 발표되는 시점에 투자 비중을 늘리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